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예배입니다. 기도입니다. 찬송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 그 방법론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으로 또 마음으로 기도하라. 찬양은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습니다. 동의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도 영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간단한 명제가 아닙니다. 좀 복잡해졌습니다. 그 가수들 있잖아요. 성악가라든지 기술이 뛰어납니다. 재능도 뛰어나고 기교도 있습니다. 목소리도 우리랑 틀립니다. 그 가수들, 성악가들이 공연을 할 때 부르는 사람도 어떤 경우에는 마음에 울컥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청중들도 그 노래를 듣다가 같이 눈물을 흘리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보통 쉬운 문제가 아닌데 노래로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음으로 찬송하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찬송하라. 이게 틀린 겁니다. 일반 성악가나 가수들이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것과 성경에서 말하는 찬양하라고 하는 것은 영으로 찬양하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구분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찬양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성도만이 드릴 수 있는 유일한 신앙의 고백이고 행위입니다. 그것이 일반 노래와 일반 가수들이 부르는 형식과 다름을 보여줍니다. 자, 찬양이라고 하는 뜻이 뭘까요? 구약 성경 또 신약 성경에 이 찬양이라는 단어가 무수히 많이 나오거든요. 우리는 찬양하면 악기를 가지고 또는 노래로 부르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성경이 광의적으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찬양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히브리어 찬양의 뜻은 경외하다, 또 칭송하다, 무릎을 꿇다, 두 손을 높이 쳐들다, 그런 의미가 있고요. 신약성경 헬라어 찬양의 뜻은 영화롭게 하다, 영광스럽게 하다, 찬미하다, 고백하다. 그 외에도 무수히 많은 뜻을 이 찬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담겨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찬양이라고 하는 단어는 자랑하다, 칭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칭찬하다는 것이 이해가 잘 안 가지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칭찬하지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칭찬하다라고 표현을 안 하거든요. 그러나 이 찬양이라는 단어 뜻이 칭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칭찬하나요? 어떤 방법으로 칭찬하나요? 존경의 의미가 들어가 있죠. 이런 거예요. 내가 인생 살아보니까 마지막에 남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는 찬양의 칭찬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은 다른 목적과 이유가 아닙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신앙의 삶을 살아보니까 내 삶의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는 것이 찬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무게 중심입니다. 자식이 아니다. 살아보니까. 물질도 아니다. 건강도 아니다. 명예도 아니다. 사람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만 존재한다는 것을 증언하는 것. 그것이 찬양의 의미입니다. 자, 이사야서 43장 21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 내가, 나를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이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이 한 문장에 하나님이라는 주어가 세 번이나 반복이 돼요. 이 백성은, 구속받은 성도는 내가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지었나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우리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삶을 이 지구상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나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이다. 그리고 찬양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여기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NIV 영어 성경에 보면 proclaim, 선포로 되어 있습니다. 선포입니다. 무엇을 선포하는 건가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나를 통해서 선포하는 행위가 찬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공개하는 것이 찬양의 깊숙한 의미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히 우리 장미영 집사님 오셔서 찬양을 이제 들을 텐데 오늘 말씀을 잘 상고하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내 행위와 신앙의 고백이 될런지 오늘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빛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사역과 헌신과 믿음이 특별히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